안녕하세요, 토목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개비온이 입고가 돼서 영상을 켰고요. 어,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가 한 팔레트고요. 이렇게 랩이랑 이렇게 밴딩으로 해서 감싸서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한 팔레트가 어, 열여덟 망 정도 포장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전시된 걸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안에 레드랑 블랙이랑 현무암 어, 돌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팔레트가 한 칠백 킬로그램 정도? 음, 그 정도 되실 거라 칠백 킬로그램, 팔백 킬로그램 정도 될 거라서 충분히 화물차에는 실어 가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, 저희가 낱개는 낱개 코너에서 따로 어, 팔레트를 까놓은 거를 또 판매를 하고 있어서 어, 낱개 필요하신 분들은 뭐 승용차나 뭐 에스유브이 이런 차량에다가 몇 개씩 어, 낱개로 구매도 가능합니다. 저희가 전시된 걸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전시장 앞에다가 입구에다 이렇게 간단하게 시공을 해 놓은 상태고요. 어, 저희는 뭐 이렇게 총 아홉 개 정도 시공을 해놨습니다. 여기에 지금, 음, 반 팔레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총 열여덟 망이니까 아홉 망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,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즈를 한번 알려드리면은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고요. 그리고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, 그리고 폭도 삼십 센티미터, 이렇게 해서 직사각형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저희가 망만 지금 따로 판매하지는 않고요. 또 돌만 또 찾는 분이 계시는데 돌만도 지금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망 세트로만, 한 망으로만 판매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택배는 불가능한 자재입니다. 요거는 택배는 혹시라도 택배로 갔다가 뭐 망이 찌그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택배는 안 되고요. 만약에 필요하시다 하시면 저희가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용달 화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뭐 한 개든 열 개든 뭐 많으면 많을수록 운송비는 어 최대한 아끼실 수 있으시니까 한 번에 어 적은 양보다는 좀 많은 양으로 한 번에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블랙하고 레드하고 현무암 돌이 이렇게 섞여 들어가 있고요. 지금은 이제 한 가지 색상만 있는 건 없고요. 두 가지 색상으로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게는 한 삼십 킬로그램 한 망에 그 정도 되실 거라 승용차나 이런 뭐 에스유브이 같은 어 뒤에가 접히는 차량을 가져오시면 저희가 이거 싣는 거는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. 같이 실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